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자성체의 경계면에 전류가 없을 때의 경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자성체 경계 조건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성체 경계 조건 한번 적어볼게요. H랑 B에 대해서 적어보겠습니다. 먼저 자계는 어떻게? 자계는 가로선이 있고 자속밀도는 세로선이 있으니까 아, 자계는 가로 수평 성분이 같구나. 사인 세타 관련된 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 투 사인 세타 투. 다음으로 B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아, 얘는 수직성분이 같구나. 코사인 세타 원은 비 투 코사인 세타 투가 되겠고, 그리고 위 아래식을 서로 나누어 주면은 최종적으로 유도되는 식이, 아, 여기가 뮤랑 같으니까 뮤 원 에이치 원으로서 서로 약분시키면은 탄젠트 세타 원 나누기 뮤 원은 탄젠트 세타 투 나누기 뮤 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식이 있었습니다. 그걸 놔두고 한번 볼게요. 일단 일 번 자계 H의 접선 성분이 서로 같다. H는 가로, 가로 접선 성분이 같습니다. 다음 자속밀도는 세로, 세로 법선 성분이 서로 같고요. 삼 번 경계면에서 자력선의 굴절, 여기 마지막 식과 같은 식이죠. 마지막 사 번 전속밀도 D의 법선성, 갑자, 갑자기 전속밀도 나올 이유 없습니다. 지금 자성체입니다. 자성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